이 제품은 에이투 유선 tenkeyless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 모델명 AG0301입니다. 이 키보드는 로운 스위치를 사용하여 타건감이 뛰어나며 87키 배열로 공간 활용이 우수합니다. Tenkeyless 디자인 덕분에 마우스 사용 시 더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1000Hz의 polling rate로 즉각적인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100% anti-ghosting 기능으로 여러 키를 동시에 눌러도 문제없이 입력됩니다. 다양한 RGB LED effect가 있어 게임 환경을 더욱 빛내줍니다. 제품의 내구성 또한 높아 이중사출 키캡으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글자가 지워질 걱정이 없습니다. 총체적으로 A2AG0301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가성비 좋은 게이밍 키보드로 추천드립니다. 앱코 축교환 레인보우 무빙 LED 기계식 유선 일반형 키보드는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이 키보드는 적축 모델로 타건음이 경쾌하면서도 적당한 소음을 자랑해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용자는 원하는 키감을 쉽게 교체할 수 있는 축 교환 기능이 매력적입니다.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무빙 LED 조명은 시각적으로도 큰 즐거움을 줍니다. 제조사는 앱코이며 2021년 2월에 출시된 이 제품은 KC 인증을 받아 품질 보증이 확실합니다. 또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구조로 손목에 대한 배려가 돋보이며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단축키 지원으로 편리함까지 갖춘 이 키보드는 기계식 키보드 입문자부터 기존 사용자까지 모두 만족시킬 만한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앱코 레트로 기계식 우드 유무선 겸용 tenkeyless 키보드는 독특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이 키보드는 블루투스 기능을 지원하여 무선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며 청축 스위치를 채택해 타이핑 시 경쾌한 소리를 자랑합니다. 특히 타자기 모양의 둥근 키캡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오크색 바닥과 검정색 키판의 조화가 인상적입니다. 또한 LED 패턴 조절 기능이 있어 사용자 취향에 맞게 설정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다만 5핀 충전 방식은 다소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기도 하며 설명서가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키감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으로 보이며 어린이나 젊은 사용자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습니다.